2025년 자 4월 2일입니다. 계속 지금 소문이 소문을 만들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자, 오늘이 지금 4월 5일인데 어떤 농민이 한동에 1,000만 원을 했다. 이런 지금 소문들이 계속 이제 파생이 되고 있어요. 1,000만 원. 1,000만 원 하려면 100박스 따가지고 10만 원이죠. 10만 원. 자, 개인적으로 말해요. 하우스가 크다 이래 등등등 다 했을 때, 60, 70박스는 가능할 것 같아. 60, 70박스는 지금까지. 근데 4월 10일까지, 아니지, 4월 5일까지 100박스를 땄다. 100박스를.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제가 볼 땐 한 60, 하여튼 5, 6, 70박스는 있을 겁니다. 거기에 이제 고민아까 때리면 제가 볼 때 한 동에 600에서 한 700, 거기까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는 봐요. 지금 이 시세라면. 자, 근데 이것도 지금 가슴 아픈 얘기예요. 자, 어떤 얘기냐면 결국은 4천 농가 중에 500, 600 농가들, 이 농가들만 지금 재밌다는 뜻이야. 나머지 지금 3,000명, 3,500명은 그냥 쉽게 들러리입니다. 들러리. 응? 그래, 이게 지금 잘못됐지 않냐 이런 얘기예요. 에, 배 대표 뭐 어떨 수 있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진짜 충분히 이런 게 좀 안타까워요. 뭐 로또입니까, 로또? 그래, 이거는 충분히 바꿀 수 있다. 이걸 계속 얘기를 해봐. 군수님한테 얘기하고 등등등. 이건 잘못된 거예요. 500명이 재미있고 나머지 3,500명은 들러리야, 들러리. 나는 이게 왜 그냥 그려니가 되는지 하여튼 좀 바꿔줘야 돼. 이게 안 맞을까요? 응? 저는 업자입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유튜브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게 다야. 뭐 제가 가가 뭐 농민도 아닌데 뭐라 할 수는 없어. 자, 근데 농민들이라면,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톤을 높일 수 있어요. 진짜 한번 개선을 해봐요. 다시 표현하지만 4월 10일, 20일 이때 참외만 세일해도 괜찮은 거야. 뭐 그런 식으로 좀 시스템을 바꿔도 되는데 안 그래요? 하나의 상징성입니까? <laughs> 한두 명 재밌자고 지금 7, 8명을 들러리 시켰는데 이걸 지금 하나의 상징성으로 생각해요? 음? 참 그런 얘기예요. 우리 성주 참외는 조만간에 크게 한번 흔들려요. 지금 2, 3년 동안 어떤 행위를 했어. 나올 때는 앞으로 1, 2년 뒤에는 정말 큰 말이 한번 나올 겁니다. 큰 말이 나와. 진짜 하지 마요. 어? 매일 참했다는데 오늘 참 문제다 문제. 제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진심이에요, 진심. 진심이에요.
자, 이어갑시다. 매드표 참외가 없는데? <laughs> 참외는 있어. 참외 있는데 단지 이제 색깔 나는 거 딸 게 없다는 거지, 쉽게 말해서. 그래 지금 농민들이 민심이 안 좋아. 나는 지금 딸 게 없다고. 근데 뭐 니는 뭐, 그게 지금 말이 안 맞는 거야. 이런 게 안타까운 거야. 그래 지금 참외는 있대도 참외는 다시 표현하지만 참외는 있어요. 참외는. 그리고 계속 이제 순의 양을 낮춰라 이렇게 표현하는데 순의 양은 말이요. 환기도 중요하지만 하나가 빠졌어. 물이야, 물. 그리 물을 통해서 뿌리를 줄여야 돼. 그래야지 순의 양을 낮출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제가 겨울에는 막 얘기하다가 지금은 얘기를 못했는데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뿌리 컨설팅이에요. 내가 순이 많은 집은 다시 이제 물 주는 방법을 바꿔야 됩니다. 물 주는 방법을. 그래 이분도 참외는 있대도 참외는 있어. 색깔이 안 난다 이런 얘기지. 이해가 됩니까? 자, 뭐 여튼 그런 얘기요. 그래 다시 표현하지만 순이 많으면 많을수록 농사는 더 안 좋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부분들. 자, 온실 있으면 이거 설치해야 돼요. 이거 설치해가지고 좀 개체수를 줄여야 돼요. 음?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이게 저렇게 해가지고 깨놓고 한 달만 이 개체수 이 좀 줄일 수 있으면 진짜 성공하는 거예요. 다시 표현해요. 저거 좀 해놔요. 시작점이 있을 거야. 그 시작점에 좀 낮게 붙여놔요. 얘가 지금 시작점이야. 이 봐봐. 이게 지금 온실 그름이야, 그름. 응? 자, 저기에 찐득이 해놓고 좀 해요. 해야 돼. 안 하면 금방 번집니다. 금방 번져. 이거는 삽시간에 번져요. 삽시간에. 그리고 진짜 이 환기에 대해서, 환기 진짜 막, 아, 진짜. 제발 좀 바꾸세요. 응? 바꿔야 돼. 자, 여러분들의, 하여튼 그래요. 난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자, 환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논하는 겁니다. 자, 하여튼 그렇다. 하여튼 색깔 나는 건 있다. 이런 얘기. 물만 자주 주면 참외는 맑아집니다. 참외는. 이거 봐봐. 얼마나 깨끗하게 나오노. 이거 봐봐요. 깨끗하게 보이잖아. 자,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이고, 우리 인간은, 아이고. 아, 그렇습니다. 자, 물을 더 흔들어 봐봐요. 그리고 질소를 줘 봐봐요. 잎색을 더 높여야 돼요. 어느 정도 수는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 그런 기준점들. 자, 똑같은 얘기예요. 치마가 너무 낮아요. 치마가. 치마가 낮기 때문에 바람으로 인한 건조가 나타나는 거고, 자, 물을 잘 줬다면 그 건조는 그렇게까지 피해가 없어. 근데 물을 잘 안 주기 때문에 그 건조로 인해서 흰가루가 심해지고 또 이제 다습으로 인해서 막 번지는 겁니다.
다시 표현하지만 내 하우스가 넓다면, 크다면 충분히 3월 말부터 터집니다. 3월 말부터. 하우스가 큰데 3월 말에 못 터뜨렸다면 그러면 안 맞아요. 왜? 맞잖아요. 생각해봐요. 지온이 달라, 지온이. 응? 아이고, 어렵다. 자, 하여튼 이분도 물이고 계속 물, 물, 물입니다. 어차피 이제는 물의 영역이에요. 어차피 물과 온도 한계 영역이기 때문에 계속 흔들어 내세요. 자, 너무 뜨거워도 저런 이제 신초 장애가 나타납니다. 신초 장애가. 이분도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아, 얘는 4월 2일이네. 아, 그렇네. 자, 여튼 그래요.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자, 다시 얘기하지만 순의 이제 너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순의 너비는 자, 뿌리의 이제 너비다. 이런 얘기. 2, 4, 6, 8. 아, 또 자면 잘 날립니다. 자면 잘 날려. 순의 너비야 순의 높이. 이거를 좀 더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 이런 얘기지. 잎색깔이 있다. 그죠? 잎색은 있다면 뭐 물질하면 또 꽃은 나옵니다. 잎색깔, 꽃. 아, 이건 양친계예요. 양친계. 양친계 힘들어. 정말 죄송하게도 뭐 양친계를 제가 뭐라 말할 수가 없다. 응? 종자 하라는 데가 얘기를 해봐요. 양친계가 지금 현재 이런데 어떻게 되냐? 이런 다양한 얘기들. 회피하지 말고 회피가 될 문제는 아니잖아요. 진짜 차이가 많이 나요. 차이가. 왜 잎이 이렇게 갑바가 되느냐 이런 얘기도 해보시고. 이거는 뭐 아예 없진 않아요. 자, 근데 양친계는 지금 생각보다 벌 수정도 안 돼. 계속 달아요. 계속 달아. 자, 진심이에요. 계속 달아요. 그리고 물 주는 방법 계속 생각해 보시고. 이게 여튼 이 갑바 느낌의 잎이 자꾸 나타나. 갑바 잎이. 저게 나타나면 누가 봐도 꽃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꽃에. 그런 것도 계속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자, 계속 변합니다. 잎이 이뻐야 꽃과 열매가 이뻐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얘기들. 아이고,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 저도 마음이 쓰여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10명이 오늘도 제가 20명과 통화를 했는데 12명, 14명이 안 좋다 안 좋다 얘기를 해. 그럼 저 뭐라고 합니까? 정말 안타까운 얘기지만 개선점을 찾으세요. 개선점을. 자, 하여튼 갑바, 갑바.
자, 물을 한 번 더 주고 싶으면 양옆으로 흔드세요. 그래야지 뿌리가 나왔다가 줄어듭니다. 그런 것도 중요한 기준점이고. 맞아 합시다. 맞아요. 자, 이분은 2, 3월에, 2월에 많이 따셨어요. 한 4, 50박스 따셨지. 자, 하여튼 그렇다. 자, 여도 뭐 똑같고, 여도 이제 온도가 안 맞고, 온도가 안 맞으면 좀 더 잎이 안 이쁩니다. 잎이 그런 기준이 있어요. 봐봐요. 안 이뻐, 안 이뻐. 자, 이해가 되죠? 그래, 계속 기준이 나와야 돼요. 됐나? 여기, 야, 더 봐야 된다. 자, 됐고. 자, 하여튼 열매 체크하면 되고, 뭐, 됐다? 그렇습니다. 이상 하십시오. 자, 여기도 지금 잎 색깔 너무 진하네, 잎 색깔이. 잎색이 진하다, 그리고 이 보랏빛 난다, 이런 게 안 좋은 거예요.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왜 대표? 어? 물물을 줘야 되냐? 그렇게 표현하는 게 과연 맞을까요? 나는 그 표현이 안 맞다고 생각하는데. 줄만하면 줘야 되겠지. 근데 안 주는 것보다는 주는 게 안 나을까요? 그런 얘기들. 네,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여러분들 선택이고. 그리고 다시 얘기하지만 물 주는 방법을 좀 많이 생각해야 돼요. 예, 물을 어떻게 이제 흔들어 줄까? 이걸 이제 뿌리 컨설팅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도 계속 생각이 해야 됩니다. 자, 하여튼 그래요. 노균 탄저가 문제가 아니에요. 응? 저거는 뭐 막말로 이제 약 치거나 햇빛이 나면 잡혀. 근데 이제 흰가루나 잿빛이 문제지. 잿빛은 노균 탄저보다 더 무서운 거예요. 응? 흰가루도 그렇고. 자, 참고하세요.